옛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리브가 사이에서 쌍둥이가 태어났습니다. 형의 이름은 에서, 동생은 야곱이었죠. 형 에서는 온몸이 털이 많고 힘이 세서 사냥을 잘하는 거친 남자였어요. 반면에 야곱은 조용하고 집안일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죠. 하지만 문제는 부모님의 편애였어요. 아버지 이삭은 사냥 잘하는 에서를 더 사랑했고 어머니 리브가는 조용하고 똑똑한 야곱을 더 아꼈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결국 형제 사이를 크게 흔들어 놓게 됩니다. 어느 날 에서가 들에서 사냥을 하고 돌아왔는데 너무 배가 고팠어요. 마침 야곱이 붉은 죽을 끓이고 있었죠. 에서가 말했어요. 야곱아, 그 죽 좀 나에게 줘. 배고파서 쓰러지겠다. 야곱은 슬쩍 미소 지으며 말했죠. 좋아, 형. 근데 조건이 있어. 형의 장자의 권리, 큰아들로서 받을 권리를 나한테 팔아. 배가 고팠던 에서는 깊게 생각하지 않고, 아이고, 지금 당장 굶어 죽게 생겼는데 장자권이 무슨 소용이야. 그래, 네가 가져라 하고 대답했어요. 이렇게 해서 에서는 큰아들의 권리를 너무 쉽게 포기해버렸습니다. 시간이 흘러 아버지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졌을 때 에서는 사냥을 해서 아버지께 마지막 축복을 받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 리브가는 몰래 야곱을 불러 이렇게 말했죠. 야곱아, 네가 대신 아버지께 가서 축복을 받아야 한다. 내가 도와줄게. 리브가는 염소 가죽을 야곱의 팔과 목에 붙여 털이 많던 에서처럼 꾸몄습니다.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이삭에게 드리게 했죠. 눈이 어두운 아버지 이삭은 손을 만져보며 말했어요. 목소리는 야곱 같은데 손은 에서 같구나. 결국 속아 넘어간 이삭은 야곱을 축복했습니다. 이삭은 야곱에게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늘의 이슬과 기름진 땅을 네게 주시고 곡식과 포도주가 풍성하게 하시길 원한다. 많은 민족들이 너를 섬기고 네 형제들도 네게 굴복할 것이다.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축복을 받을 것이다. 이것은 형 에서가 받아야 할 큰 축복이었지만 야곱이 가로챈 것이었죠. 잠시 뒤 에서가 사냥을 마치고 돌아와 음식을 가져왔습니다. 그제서야 이삭은 속았다는 걸 깨달았죠. 에서는 울부짖으며 말했어요. 아버지, 저에게도 축복해 주십시오. 이삭은 안타깝게도 이렇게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살 곳은 하늘의 이슬과 기름진 땅에서 멀리 떨어질 것이다.
너는 칼을 의지하며 살게 되고 내 동생을 섬기게 될 것이다. 그러나 언젠가 네가 자유로워져 그의 멍에를 벗게 될 것이다. 에서의 마음은 분노로 가득 찼습니다. 내 동생 야곱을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 두려워진 야곱은 결국 형을 피해 멀리 도망쳐야 했습니다. 다음 편 예고. 야곱은 형 에서를 피해 멀리 도망치게 되었어요. 낯선 땅에서 혼자 외롭고 두려운 길을 떠나게 된 것이죠. 하지만 바로 그때 야곱은 놀라운 꿈을 꾸게 됩니다. 하늘에서 땅까지 이어진 사닥다리, 그리고 그 위로 오르락내리락 하는 천사들. 거기서 야곱은 하나님을 만나게 되지요. 과연 하나님은 도망치는 야곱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을까요? 그리고 야곱의 앞길은 어떻게 펼쳐질까요?